자, 한 번 더 할게요. 자, 이쪽 손. 자, 그대로 무게중심 바깥으로 살짝 구부리고 다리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거 팔 반대 손, 반대 발을 교차하면서 찌르기. 대신 이 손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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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동을 쳐주세요. 편하게. 자, 시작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잘했어요. 반대쪽 갈게요. 이거 할 때도 몸을 무게중심을 바깥으로 주고 반대쪽으로 움직이는 거는 팔, 다리만 이렇게 움직이게 배의 힘으로만 하면 좋거든요. 그렇게 해주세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몸 정면으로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자, 마지막. 모든 동작은 허리가 멈춰 있어야 돼요. 골반도 멈춰 있어야 돼요. 상체가 같이 움직이면 안 돼요. 몸은 멈춰 있고 이 상태에서 코어, 이 복근의 힘으로 움직여야 돼요. 이 상태에서 아까 앞으로 하나, 둘 이거 했던 거 기억나죠? 이것도 복근을 딱 힘주고 해야 돼요. 복근. 자, 20번 갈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자, 한 번 더, 마지막 건 한 번 더 갈게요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제자리, 제자리 뛰기, 제자리 뛰기. 자, 제자리 뛰기. 자, 좀만 더 뛸게요. 풀어주는 릴렉스예요. 릴렉스. 제자리 뛰기 살짝 살짝. 살살살살. 네. 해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고개 스트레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팔 스트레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대로 앞으로 쭉 내려가서 하나, 둘, 발끝까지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끝났습니다.
아, 자, 애쓰셨습니다.
끝나죠?